LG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LG전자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마 LG전자는 정말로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만큼 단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정말 가지고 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대부분 다 진짜 이런 고점에서도 많이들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간다고는 하지만 주가가 계속 바닥권에 위치를 해주고 있고 계속 올라갈 만하면 밑으로 떨어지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솔직히 그만큼 여러분들 심적으로도 굉장히 힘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LG전자가 뭐 이슈라고 하기에는 최근에 나온 이슈가 뭐 가습기 관련해서 삼 단 필터링 가습기로 뭐 병원균을 파괴를 한다. 그래서 뭐 가습기를 출시를 한다. 새롭게 뭐 이런 이슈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이드로 타워라는 가습기를 이번에 본격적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LG전자 하게 되면은 가전제품 쪽에 대한 워낙 사업성이 뛰어난 기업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전자제품 쪽에서는 LG전자가 탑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전자기기 하면은 저희가 뭐 삼성, 삼성은 핸드폰인데 뭐 다른 쪽 다 이야기 안 하고 뭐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뭐 밥솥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LG전자 쪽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가전제품 쪽에서는 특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기업이에요. 근데 사실상 LG전자 같은 경우 일전에 사업부가 안 좋은 사업부들 있죠. 실적이 좋지 못한 사업부를 과감하게 접고 나서 백 퍼센트 이쪽으로 지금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도 지금 업황 자체가 워낙 좋지 못하는 시기들이 도래를 하다 보니까 주가가 좀 빠르게 살아나고 있는 모습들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저점은 계속 높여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저점이 계속 높여가지고 있고요. 지금 고금리 부분들이 완화 정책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금리가 이제 끝이 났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성장주 value를 봐야 되는 시기가 이제 도래를 한 거예요. 보통 LG전자 같이 실적이 안 나오는 상황도 아니에요. 실적도 잘 나오는데 워낙 경제적인 침체 여파가 컸다 보니까 그게 주가에 좀 많이 와닿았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자, 실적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나쁜 편이 아닙니다. 현재 상황에서. 자, 매출액 같은 경우도 점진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본도 마찬가지로 이조 넘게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팔천억, 일조 사천억, 구천억, 일조, 일조가 이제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올해 삼 분기 기점부터 흑자로도 전환이 됐어요. 매출액은 다시 적자가 됐지만 영업이익이 다시 증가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부채 비율도 백 퍼센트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는 전혀 여러분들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그냥 업황이 부진하다는 이유 하나로 주가가 그간 많이 밀려왔던 부분들이에요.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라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누구보다도 이렇게 안전하게 저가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종목들을 저가에서 포착할 수 있는지, 이게 여러분들한테 무엇보다도 필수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와 관련해 가지고 아주 자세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월 달에 여러분들 셀바스 에이아이 특급 선물로 보내드렸었죠. 자, 정확히, 정확하게 제 검색기에 일월 달에 포착이 돼서 이 개월만 가져갔어도 삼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포착을 해서 계속 위로 올라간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일월 삼일에 적용해서 검색된 종목들 이 개월간 만약에 보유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 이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코스닥은 시장 대비 십칠 점 팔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 종목 비율 뭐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사실 백 퍼센트 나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종목 비율보다 여러분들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중요한 겁니다. 시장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률이 나와줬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부분들이다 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자, 옆에 보이는 것은 제 개인 검색기로 개인 매매를 진행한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총 매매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수익률이 사 퍼센트 이상 나왔고요. 실현손익이 이천만 원 이상 수익을 실현을 했죠. 자, 그 다음 이월 이일부터 삼월 삼일까지입니다. 자, 이때도 삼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의 계좌 총 수익률이 올라갔고 실현손익은 삼천이백만 원의 실현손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일부터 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수치 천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고요. 자, 사월 이일부터 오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이날은 제가 매매를 그렇게 많이는 진행을 못했다 보니까 실현손익 부분으로 좀 적지만 계좌 총 수익률이 또 삼 퍼센트 이상까지 거의 근접하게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총 매매를 돌렸을 때의 평가 손익이 약 육천만 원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계좌 수익률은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이 불어난 겁니다. 이게 전부 이 대상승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해서 만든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 검색기만 있으시다고 하게 되면은 앞으로 저한테 따로 종목 받는 것도 제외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분명하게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수식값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설정만 진행을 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받는 방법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 번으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숫자 삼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숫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번 빼고 삼 번만 숫자 삼만 남겨줘도 됩니다. 자, 결국 여러분들 저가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필요한지 다들 영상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해드리게 되면은 밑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LG전자 빨간색은 말 그대로 현재 LG전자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앞쪽에도 주가가 엄청나게 빠질 당시에 매집 물량이 정말 많이 들어왔었어요. 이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위로 폭발을 해버리죠. 지금도 똑같은 상황인 부분들이 또 들어온 겁니다. 역대급의 강한 매집 물량이 단기간에 들어왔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물량들이 재다 나가기 전까지는 LG전자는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이 정말 마지막 저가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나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지점에 매수를 진행해서 물려있다 해도 무조건 백 퍼센트 수익 전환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만 여러분들은 꼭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안전하게 하려면 우리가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제가 대시세 포착 신호를 전부 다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드렸기 때문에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거라면 내가 그냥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만 듣고 이렇게만 하면은 누구든 솔직히 신뢰 안 가요. 이런 화살표에 대해서. 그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화살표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짧게나마 한번 아주 중요한 팩트적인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차전지 광풍 상반기 때 들어왔을 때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줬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 정말 신고가 라인이 백오십삼만 구천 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쪽부터 정말로 진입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신 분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뭐 어디서 진입을 할지 모르니까 뭐 이런 고점 라인에서 대부분 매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꼭지 라인에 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은 또 굉장히 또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쉬워하는 부분들일 수 있어도 반대로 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매수거든요. 매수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야만 이러한 고수익, 이러한 신고가 라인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매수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매수를 어디서 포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확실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 차트를 딱 키신 상태에서요, 여기 옆에 사이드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사이드바를 누르게 되면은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 신호라고 다들 잘 보이시죠? 이 대시세 포착 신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던 라인들이 앞전에 이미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무수히 많이 포착이 됐었죠. 포착이 되는 그 지점들마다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줄 모르고 만약에 매수만 했었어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락으로 빠지는 라인들은 아무것도 화살표 신호가 뜨지가 않은 모습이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저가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포스코 디엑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포스코 디엑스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바닥에서 시세 나오기 전에 매수 포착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네요. 눌림 이후에 여기서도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전부 다 먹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포착이 되고 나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게 되면은 어, 포스코 퓨처엠 다들 잘 아시, 아실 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자, 모두 다 바닥에서 정말 엄청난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잡았다면은 충분히 또 단기간에 고수익을 또 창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항상 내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접근을 하니까 매우 어렵게만 느껴질 뿐이지 정말로 간단하고 쉽게만 접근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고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대시세 포착 신호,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세 종목 말고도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뜬 것처럼 이런 바닥에서 내가 화살표 신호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나서 과연 계속 가지고 갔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오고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검증을 여러분들 해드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까지도 전부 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걸렸고 그때 내가 매수를 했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몇 개만 여러분들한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일월 십삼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이월 십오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이월 팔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디엑스인데, 자, 포스코 디엑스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삼월 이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팔월 십팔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일월 이십칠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삼 일 전에 잡아냅니다. 칠월 십삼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를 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십일월 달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해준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십일월 마찬가지로 끝나기 전까지는 저희 구독자분들 매주마다 제가 한 종목씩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 확실한 지표랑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끝으로 여러분들 앞으로 중요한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 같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오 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사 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못해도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까지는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최소로 제가 적어놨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은 현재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집을 확인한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끔 다른 유튜브 채널 보게 되면 이런 말도 굉장히 많아요. 뭐 이차전지가 끝물이다, 이제는 뭐 로봇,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붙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던데, 여러분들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로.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후회를 엄청나게 하실 겁니다. 이건 솔직히 성장하는 산업은 맞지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집력도 많이 들어온 기업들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차전지 끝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건주도 여러분들 끝물이 아니에요. 오히려 단기간에 매집하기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주가 하락이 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기간에 또 매집력을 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던 최적의 조건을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멍청한 짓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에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요, 현재 이차전지, 재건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로봇, 에이아이도 물론 있겠지만 주도 순환매를 돌 곳은 이차전지 그리고 재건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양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는 매집주예요. 어마어마한 상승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엄청난 자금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주요 인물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보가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최근 단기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엄청난 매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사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는데 역대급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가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볼 수 있다기보다는 주요 기관 외국인들에 대한 정보가 먼저 흘러 들어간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따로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부 다 뭐 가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땡땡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 그 말은 재건회의에 많은 기업들이 한 번에 같이 참가를 해서 그 안에서 주요 인프라 재건 관련해 가지고 많은 회의들을 거치죠. 그런데 보시면 단독입니다. 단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이슈가 당연히 이후에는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차전지 재건 쌍끌이의 주도주의 귀환이 됐다라는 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차전지와 재건 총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외국인 기관들이 최근 쌍끌이 매수세로 엄청나게 물량을 타고 있다. 이 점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 최근 대주주 대량 매수세 발견, 곧 상승 임박인가 라는 이슈도 나와 있어요. 대주주가 여러분들 최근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거, 그 기업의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대주주겠죠. 그럼 대주주가 모르는 정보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누구보다 굉장히 빠르게 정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해당 이 종목에 어떠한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 차트를 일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죠. 이 연두색에 불 들어와 있는 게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불이 많이 들어온 매집주는 정말 흔하지 않게 보는데 오랜만에 진짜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시세 포착 화살표 신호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발견이 되고 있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견이 되는 매집주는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 당시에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이 들어갔고요. 이때 신규 동호회 물량의 매집 흔적까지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딱 특정 구간에서만 엄청난 거래대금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출발 직전 구간 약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대급 급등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은 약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개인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위로는 당연히 이제 세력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딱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만 먹고 나오자는 겁니다. 세력하고 똑같이 매수해서 똑같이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세력하고 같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발견을 해서 세력의 열차를 타자는 겁니다. 그간 세력들한테 우리 돈 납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만 납부하고 세력한테 돈을 뺏어 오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 사팔사이 번으로 정말 숫자 간단하게 삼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여러분들 올해 매집주 참가하시는 것으로 아시고 제가 곧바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그 매수 가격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목표가도 해당 목표가 딱 지켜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 하시고 나중에 웃으면서 영상에서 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